저는 작년에 출판사 온뜰에서 나온 첫 번째 책 영성 없는 진보를 참 인상 깊게 읽었습니다. 자아의 경계는 고통의 경계와 같다. 내가 고통을 느끼는 대상이 확장되는 것만큼 나의 존재, 나의 세계도 확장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존재가 작게 보이는 것은 나만 생각하면 작게 보여요. 근데 어떤 사람은 굉장히 크게 보여요. 외모와 관계없어요. 다른 사람의 고통, 세계의 고통을 자기의 고통으로 느낄 줄 아는 사람, 이런 사람은 굉장히 커 보이는 거죠. 그런 사람은 고통을 머리로 아는 게 아니라 자기 몸으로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말로만 그 사람을 위하는 척 할 수 없습니다. 자기 삶을 그 고통당하는 사람을 위해서 완전히 던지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는 것이죠. 그들이 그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자기 삶 전체를 던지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그런 존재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사실 그렇게 사셨지 않습니까? 임금이 그들에게 말하기를 내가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자매 가운데 지극히 보잘것없는 한 사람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그랬어요. 예수님은 지극히 작은 한 사람과 자기와 일치시킨 것이죠. 그런 식으로 해서 모든 사람을, 전 세계를 자기와 일치시켰기 때문에 기꺼이 온 세상 만물을, 모든 인간을 구원하고 싶은 그런 간절한 마음에서 자기 생명을 기꺼이 바칠 수가 있었던 것이죠. 저는 그것이 바울이 얘기하는 합당한 예배가 아닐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렇게 하려면 마음을 새롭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산 제물로 자기를 바치는 그런 합당한 예배를 드리려면 이 절이 반드시 동반돼야 된다는 그런 얘기인데요. 그것은 바로 늘 마음을 새롭게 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마음을 깎아내야 된다는 것이죠. 왜 그래야 되냐? 그것은 시대의 풍조를 본받지 말라는 말 속에 모든 게 담겨져 있습니다. 시대는 하나님을 거역하며 이웃을 거역하며 자기 욕망을 충족시키기 위한 삶의 방식, 가치관, 세계관, 역사관, 이런 것이 완전히 결합되어 있는 그 무엇, 그것을 이 시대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 시대에는 하나의 풍조가 있기 마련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삶의 방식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우리가 끊임없이 세상 사람들을 만나고요, 끊임없이 세상의 일 속에 우리는 하루하루를 살아갈 뿐만 아니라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 특별히 우리가 먹고 마시고 입고 살고 어디서 얻어요? 이 세상 속에서 얻습니다. 이 세상의 체제와 이 세상의 가치를 따라가지 않으면 그것을 내 손에 쥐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니까 우리는 나도 모르는 사이에 먹고 사는 일을 하는 것 자체로 우리는 정신 차리지 않으면 세상이 원하는 방식으로 생각하고 세상이 원하는 방식으로 행동할 수밖에 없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물들어갈 수 있는 그런 위험 속에 우리가 늘 노출돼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 일을 할 때도 돈이 필요하기 때문에 끊임없이 돈이 산출되고 돈이 흘러가는 곳에 우리는 관심을 갖게 되고, 돈을 쥐고 있는 사람에게 나도 모르는 사이에 아, 내 마음을 맞추게 되고 또 자기 자신을 검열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매일매일 정신 바짝 차리지 않으면, 자기 마음을 새롭게 하는 이 작업을 하지 않으면 우린 나도 모르는 사이에 시대의 풍조를 따라가게 된다는 것이죠. 아, 예수님이 그 길을 가지 않으셨나요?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를 때 예수님은 정신 차려야겠구나. 이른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님께 홀로 기도하시잖아요. 제 아들이 막 오죠. 아, 무리들이 지금 많이 따라오는데 왜 여기 계십니까? 그럴 때 아니다. 나는 다른 마을로 가야 된다. 하나님의 복음을 다른 곳으로 전해야 된다. 이것을 위해서 내가 왔다 하고 자기의 본분을 새롭게 깨닫습니다. 예수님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자기에게 주목하고 사람들이 따라올 때 자기 마음을 새롭게 하셨어야 됐어요. 내가 갈 길이 뭔가를 확인하기 위해서. 그렇다면 우리가 어찌 그런 작업을 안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고 사람들의 존귀 여김을 받고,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시점에말로 마음을 깎아서 산제물을 만들자 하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몸은 산제물로, 마음은 새롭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